자, 근데 이제 몇 개만 아시면 돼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데이터 수집을 하셔야 되는데 수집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뭐 외부에서 다운로드 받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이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요. 돈 주고 사는 방법도 있어요. 그 다음에 시스템 로그, 사물인터넷, 센서죠, 센서. 크롤링. 자, 여러분 뭐가 제일 편할 것 같으세요? 뭐가 제일 일반적이고 편하고 할 것 같으세요? 자, 외부 다운로드는 굉장히 수동적이죠. 내가 필요한 데이터가 없으면 못 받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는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되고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유입하기 위해서 서비스도 만들어야 돼요. 돈 주고 사는 건 돈 들죠. 시스템 로그는 데이터베이스랑 좀 연관이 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링을 좀 해야 돼요. 센서도 당연히 돈 주고 센서를 사야 돼요. 크롤링이 제일 편하겠죠. 이게 제일 현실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관련돼서 업무를 하면은 이거를 반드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거 없으면 아예 모델 자체를 만들 수가 없으니까. 이런 거는 거의 제약이 있거나 그 팀이나 회사 차원에서 시스템을 구축하는 수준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내가 필요한 데이터를 샘플링을 하려면 그나마 크롤링이 제일 현실적이다. 그래서 여기 필수 소양입니다. Job description 같은 거 보시면은 이런 거 요구해요, 실제로. 자, 그래서 여러분이 크롤링을 위한 간단한 지식만 알면 됩니다. 참고 사이트는 일단 이렇게 세 개를 올렸어요. 일단 CodePen이라는 곳인데, 자, 여기서는 간단한 개념을 학습하기 위해서 여기 펜이라는 데가 있어요. 로그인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펜이라는 걸 딱 들어가 보시면 HTML, CSS, JavaScript라는 게 있는데 이게 웹이라는 것을 이루는 그 주요 골격들입니다. 요 세 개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의 모든 웹페이지들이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해킹 비슷한 겁니다.
내가 보고 있는 웹페이지 구조를 파악하고 분석해서 거기서 내가 원하는 거를 뽑아내는 거죠. 참고로 여기 markdown이라고 혹시라도 되어 있으면, 다시 여기 혹시라도 가로치고 markdown이라고 되어 있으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렇게 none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연습을 할 거고요. 자, 이거 documentation은 뭔지 아시죠? 공식 문서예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구경만 해볼까요? 자, request라는 그 패키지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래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Beautiful Soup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예제 코드 있죠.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자, 최소한 이제 뭐만 아시면 되냐면 선택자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릴 거예요. 개념만 아시면 돼요. 자, 요거 하나 여셨으면 자, 웹페이지가 어떻게 구성되는지만 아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홍길동 22 대전. 자, 이렇게 데이터가 있어요. 자, 뭐 우리는 이게 뭐 대충 어림짐작 할 수 있는 게 이게 이름이고 이게 대충 나이고 뭐 사는 곳이겠거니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이게 꼭 나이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22가 나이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뭐 학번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숫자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나이라고 확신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브라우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라우저가 여러분들의 이 웹페이지 네이버 같은 데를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만 얘 실상은 뭐냐면 컨트롤 U 해서 보세요. 컨트롤 U. 제대로 안 보이네. 자, 네이버 말고 다음으로 가볼까? 자, 잠시만요. 어디로 가보지? Kaggle?
얘도 다 자바스크립트잖아요.
이거 몇 번 단축키가 아시죠?
잠깐만요. 이게 적절한 예시가 아니라서. 파이썬. 자, 여기 이 정도면 괜찮겠다. 자, 이게 파이썬 공식 홈페이지인데 제가 여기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막 마우스 올리면 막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데 얘는 실체가 컨트롤 U 해서 보시면은 이런 문서란 얘기입니다. 요 문서를 브라우저한테 읽으라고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브라우저가 문서를 읽어서 렌더링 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실상은 그냥 이건 다 문서예요, 문서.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이렇게 생김새가 약간 이렇게 보세요. 꺽쇠 해가지고 뭐 UL이라는 것도 있고, 꺽쇠 해가지고 LI라는 것도 있고요. 뭐 DIV라는 것도 보이고, 뭐 header 이렇게 있는데, 자, 요 꺽쇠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꺽쇠가. 그렇죠? 자, 그래서 요 꺽쇠가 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홍길동이 이름이라는 사실을 그냥 어림짐작으로 아는 거지 이게 진짜로 이름인지는 모르고 이 문서를, 이 세 개의 정보를 브라우저한테 딱 던져줘요. 그럼 브라우저가 얘가 이름인지 얘가 나이인지 전혀 모릅니다. 자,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적어도 이렇게는 하잖아요. 대전, 거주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건 뭐예요? 이게 약간 JSON이랑 비슷한 거죠. 이렇게 데이터를 표현하는 게 정확히 JSON 표현은 아니지만 JSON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JSON 표현이에요. 그죠? 자, JSON 표현으로도 이 데이터를 좀 명확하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구조할 수 있고. 또는 방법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라는 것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름이라는 걸 알겠죠? 나이, 거주지. 자, 이렇게 하면은 누가 봐도 이건 이름이라는 거 알겠죠? 22 나이라는 거 알겠죠? 대전, 거주지라는 거 알겠죠? 이 꺽쇠의 역할이 그거예요. 이 정보가 어떤 정보인지를 표현해주는 메타데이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만든 거고요. 브라우저는 사실 이제 요거를 알아들을 수는 없습니다. 브라우저가 알아들을 수 있는 종류의 정보는 좀 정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건 다른 걸로 해볼게요. 뭐라고 할까? 자, 이렇게 두 줄이 있어요. 그죠? 그럼 요것도 좀 뭔가 명확하지가 않죠, 정보가. 근데 제가 얘를 제목으로, 그럼 얘는 제목이 되는 거고요. 그죠? 얘를 내용으로 삼으면 이렇게 두 개가 이제 정보가 확실히 구별이 됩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브라우저는 이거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자, 근데 브라우저가 알아들을 수 있는 문법으로 할게요, 이제. 자, h1이 브라우저가 알아듣는 제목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브라우저는 이걸 알아듣고, 아, 얘는 제목이니까 좀 크고 진하게 나타내줘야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나타내주는 거예요. 됐죠? 자, 내용이라는 것도 뭐 div나 또는 뭐 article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브라우저가 봤을 때도 아, 요거는 제목, 요거는 내용이구나. 그리고 사람이 봤을 때도, 그죠? 이 태그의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이 본다면, 이 약속된 태그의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이 본다면 역시나 명확하게 그 사람이 이 내용을 파악할 수 있겠죠. 아, 웹이라는 제목에 이런 내용이구나. 그죠? 여러분이 보시는 웹페이지는 다 이런 식으로 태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이게 태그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이 태그를 사용해서 정보를 구별하는 이유는 정보의 성격을 좀 더 명확히 알고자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브라우저도 알아들을 수 있는 태그를 쓰면은 브라우저가 예쁘게 표현을 해주죠. 성격에 맞게. 그래서 우리가 이 웹페이지는 태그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물론 태그는 이제 되게 종류가 많은데 뭐 여러분들이 태그를 뭐 종류를 알거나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자, 됐고요. 자, 두 번째로 이렇게 태그를 이용해서 정보를 구별을 하면 뭐가 좋냐면 내가 원하는 정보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찝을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자, 이거 한번 보세요. 보기만 하세요. 자, 웹을 이용한 크롤링 아까랑 똑같이 했는데 태그로 구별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 글씨 색깔을 한번 바꿔볼 건데, 글씨 색깔을요. 여러분이 뭔지 모르셔도 돼요. 그냥 바뀌는 것만 보세요. 자, 이렇게 하면 글씨가 바뀌었죠. 그죠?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게 뭔지 모르셔도 돼요. 그냥 글씨가 바뀌는 것만 보세요. 자, 근데 저는 얘는 빨간색, 얘는 파란색으로 바꾸고 싶은데 이게 구별이 안 됩니다. 이걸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블루로 바꾸면은 다 블루로 바뀝니다. 자, 근데 이 방식 말고 제 위에 방식으로 해볼게요. 이 방식. 자, 위에 방식으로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자, 웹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요거는 h1이라는 태그로 감싸져 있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h1는 파란색으로. 얘만 바뀌었죠. 요것만 선택한 거예요. 요것만. 다음으로 article 컬러는 레드. 보시면 얘만 빨간색으로 바뀌어요. 이해되시죠? 요거랑 요거를 따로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태그가 없으면 이걸 선택할 수가 없어요. 식별할 수 있는 근거가 없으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거 지웁니다. 자, 이렇게 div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볼 거고요. 여기에 article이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 태그 내용 같은 거는 이해 못 하셔도 됩니다. 지금 큰 그림을 이해하세요. 큰 그림을. 웹 시간이 아닙니다, 저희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도 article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다가는 기사 1, 여기다가 기사 2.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여러분 기사 1은 제가 파란색으로 하고 싶고 기사 2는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요. 근데 얘도 article이고 얘도 article이죠. 그래서 article을 빨간색으로 하라고 하면 다 빨간색이 되고요. 파란색으로 하라고 하면 다 파란색이 됩니다. 자, 요거 왜 이렇게 되는지 아시겠죠? 요게 뭐예요? Article 태그. Article 태그로 감싸져 있는 것들은 다 파란색으로 만들어라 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전혀 외우시지 않아도 됩니다. 쓸 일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이해만 하시는 거예요. Article이라는 거 얘랑 얘 둘 다 해당이 되죠. 자, 근데 제가 얘는 파란색, 얘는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그랬죠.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그죠? 얘는 그냥 article이고 얘는 div라는 곳 안에 들어있는 article이죠. 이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Div 안에 있는 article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를 color blue로 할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그냥 article은 red 하면 이렇게 되죠. 같은 이름이다 하더라도, 같은 태그 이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얘가 어디에 포함되어 있냐에 따라서 또 선택을 달리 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요것도. 자, 요거는 div 밑에 article, 요거는 그냥 article. 자, 됐죠? 이해만 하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자, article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 자, 마찬가지로 기사 1은 파란색, 기사 2는 빨간색으로 하고 싶어요. 자, 근데 이거는 도저히 구별이 안 되죠. 그죠? 뭐 얘를 감싸고 있는 다른 태그도 없고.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이 태그가 열리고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미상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닫히는 거 말고 열리는 쪽에다가 여기에다가 클래스라고 하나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1번 숫자로 하면 안 됩니다. A1이라고 할게요. 요거 클래스 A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이 article을 요걸로 또 구별할 수 있죠. 클래스라는 걸로. 자, 그럼 한번 제가 선택을 해볼게요. 자, article인데 컬러를 red로 하면은 둘 다 빨간색으로 바뀌겠죠. 얘도 article이고 얘도 article이니까. 자, 대신 이 뒤에다가 점 하시고 A1 클래스 이름을 넣으시면은 article 중에서 클래스 이름이 A1인 것만 선택합니다. A2인 거는 blue. 자, 이러면 또 완전 똑같은 태그도 클래스로 선택할 수 있겠죠. 이 정도만 일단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이거보다 이제 더 선택자는 많지만 그거는 이제 한번 우리가 실습을 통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문법이나 이런 거를 절대 외우실 필요 없고 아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되셨죠? 자, 그러면은 일단 10분 쉬었다가 진행.